라마,
어머나.
라마, 라마,
<laughs> 아,
라마, 라마 안녕?
얘 초식이지?
라마 왔어?
낯선 마리.
라마 안녕?
도망가네. 왜 저래?
아이, 부어버려!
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여기 있잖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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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들어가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저 뒤쪽으로 가봐. 사진 뒤에 쟤네 먹고 있으니까 지호야. 아빠 저쪽 뒤로 가보라고. 라마 뒤로 가봐. 사진에 나오게. 응. 엉덩이 한번 만져. 저 뒤쪽에서 엉덩이.
야, 야, 손을 끼우지
응. 이쪽 다은이 이쪽으로 와. 다은이 이쪽으로.
야! 기다려.
빨리 만져야 돼 지금 다은아.
기다려, 기다려. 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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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어, 여기.
엄지호 더 과감하게 들어와.
맛있게 먹었어? 야, 야, 야.